드디어 바울이 로마로 이제 압송되는데 가이사랴에서 시돈, 이튿날 시돈까지 도착합니다. 가이사랴에서 출발해가지고 어, 쭉 북이스라엘의 가이사랴, 거기에서 출발해서 해안가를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가지고 팔십 킬로미터 정도, 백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무리해서 뽑아내지 않고 적당하게 하루, 하루 정도 걸리는 거리죠. 시돈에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돈이 무역항이거든요. 무역항입니다. 시돈은 아시겠지만 지금 어, 이 레바논, 레바논의 어, 이 사이다라고 이렇게 불립니다. 시돈, 사이다, 사이다라고 불리는 그런 어, 이 항구인데, 어, 그 항구는 시, 사, 사렙다 과부, 사르, 구약 시대 때는 사르밧 과부, 즉 예수님께서 그 사르밧 과부를 신약 시대 용어로 바꾸어서 사렙다 과부라고 설명을 해주신 거죠. 사르밧과 사렙다는 같은 말입니다. 거기에서 이스라엘에 그렇게 많은 과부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보내가지고 살려주신 과부는 그녀뿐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받는 법 없다. 우리 주님께서 직접 언급하신 땅이 바로 이 시돈 땅인 거죠. 어, 거기가 이제 어, 엣바알의 딸, 엣바알 왕이, 시돈 땅의 왕이 엣바알이었는데 그의 딸이 이세벨이었고, 그리고 이세벨이 아합의 부인이 되면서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우상의 도시가 되고, 그래서 사치와 향락으로 멸망하게 되는 그런 곳이거든요. 시돈은 그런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채취한 뿔고동, 그 뿔고동으로 어, 거기에서 이 최고급 염료 자색을 얻을 수 있으니까, 자색은 쉽게 자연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색깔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그 뿔고동에서만 얻어지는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채취를 해야 겨우 일 그램 정도 얻을 수 있을 만큼, 일 그램이면 정말 톡 찍을 만큼 작은 양인데 아주 그렇게 적은 양을 얻으니까 당연히 비쌀, 비쌀 수밖에 없죠. 그 뿔고동이 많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데 그 시돈 땅에서는 그런 자색 염료, 그리고 어, 유리 공예가 아주 발달해서 지금도 여전히 거기에는 자색 염, 염료 산업과 그 다음에 유리 공예가 그렇게 유명하죠. 눈부신 번영을 이루었습니다. 역사가가, 역사가들이 그 시돈 땅을 말할 때마다 잘 사는데, 잘 사는 동네였습니다. 잘 사는 동네. 지금도 레바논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니까, 레바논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니까 그런 곳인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우상숭배하고 향락을 누리고 무역이 발달되는 딱 거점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전체 이쪽 이스라엘 쪽 해안가 중에서 이 시돈은 그런 곳이죠. 어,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가지고 큰 흉년이 있었을 때 엘리야가 어, 기도해서 그래서 어, 이 다시 하늘의 풍성함을 누렸던, 땅의 풍성함을 누렸던 그런 과거의 역사를 겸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 보면 딱 이 땅, 이 지명이 딱 나옵니다. 이 땅이 이름이 나오는데 그 시돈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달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보면 내가 그에게 염병을 보내서, 내가 하나님이 그에게 시돈을 도시로 보지 않으신다는, 우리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가 보통 로마, 뭐 런던, 뉴욕, 서울, 도쿄, 파리 이렇게 말하면 도시를 생각하지 그 속에 살고 있는 사람을 생각하는 것은 그 다음이잖아요. 도시의 그 화려한 외관과 그리고 뭐 교통, 뭐 이런 마천루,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수익을 생각하지, 규모를 생각하지, 그 속에 있는 사람 생각은 더디하잖아요. 그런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에게, 시돈에게 염병을 보내서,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셔야 된다는 거죠. 그 염병을 보내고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할 거다. 이게 저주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죠. 이대로 가면 망한다는 겁니다. 염병을 보내고 돌림병을 보내고, 그리고 거리에 피가, 사람이 죽어가지고 거리에 피가 넘쳐나게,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할 거다. 강이 흐르는 게 아니라 교통량이, 물, 물동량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를 지으면 도시를 심판하신다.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듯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심판이 능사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그에게라고 하는 그 말 속에서 하나님은 시돈이 돌이켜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그러면 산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살 수 있다. 아멘. 하나님께서 돌아, 돌아오게, 돌아오면 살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내륙에 이렇게 불난리가 난 적이 어, 그렇게 흔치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경우가 없었습니다. 이런 기후의 위기가 아니라 기후의 지금 이, 이 난리가 난리도 지금 오 일째 그냥 계속 불타오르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자리에서 우리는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 인간의 탐욕이, 인간의 탐욕이 환경을 파괴하고, 이 영상들을 이렇게 보시면 가난한 나라에서 막 타이어들을 그냥 막 그냥 막 떼가지고 그냥 그냥 아무런 여과 장치도 없이 막 떼가지고 그걸 녹여가지고 물건 만들어 하고, 이게 당장 먹고 살, 살려고 하니까 환경에 대해서는 생각하지도 못하고, 우리도 과거에 그랬거든요. 우리도 그랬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그런 시간들을 보냈는데, 땅이 다국적 기업이면 다국적 기업대로 작은 나라 큰 나라 가릴 것 없이 이런 이 인간의 그 탐욕, 돈, 돈을 벌어야 된다, 돈을 벌어야 된다 라고 하는 이유로 인해서 기후 위기 가운데 피가 도시의 거리에 흐르게 할 거다. 하나님께서 두로와 시돈 땅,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직접 가셨거든요. 그 두로와, 두로가 밑에 있고 그 위쪽이 시돈인데, 두로, 두로, 두로와 시돈 땅에 우리 주님께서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누가복음 십 장에 나와 있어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가는 길에 복음을 전하셨는데 두로와 시돈 땅에 복음을 전하시러 가시면서 천국 복음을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직접 돌아와야 산다. 죄를 짓지 마라. 하나님께 돌아오면 살 수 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복음을 거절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화가 나셔가지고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향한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서 회개했을 거다. 아멘. 야, 놀라운 말이죠. 두로와 거기에 수도, 두로와 시돈을 예로 드시는 거예요. 고라신아 벳새다야, 너희가 얼마나 이 나쁜 나쁜 짓을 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해서 모, 하나님을 모독하고 사람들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환경을 파괴하고 죄짓고 음, 음란하고 우상 숭배하고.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듣지 않는 그들에게 화가 나셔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두로와 시돈한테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했으면 벌써 그 사람들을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찬양했을 것이다 라고 비유를 들 만큼 이 두로와 시돈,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받을 수 있다고. 구원받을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그런 그 시돈 땅에, 시돈 땅에 이튿날 시돈의 그, 그 땅에 되는 겁니다. 팔십 킬로미터 하루 출항한 지 하루 만에 거기 그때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하게 대하여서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했다는 것이죠. <laughs> 시돈 땅에 누가 있었다는 겁니까? 예수 믿는 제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믿음의 형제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시돈 땅, 그 시돈 땅에 그렇게 좋은 친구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 보면 바로 그 밑에 쪽 두로, 두로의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고 삼 차 복음을 전도하고 도착했을 때 두로에 도착하죠. 거기에서 일주일 동안 머물죠. 일주일 동안 두로에 일주일 동안 머뭅니다. 짐을 풀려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 뒤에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것이 삼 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사도행전 이십일 장 기록인데, 거기에 보면 두로의 예수님, 바울의 제자들, 주님의 제자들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에게 뭐라? 성령의 감동으로, 아멘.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말라. 성령께서 결박당한다고 했는데, 결박당한다고 했는데 들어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해줬던, 어, 시돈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두로, 두론까, 두, 두, 두로가 시도, 시돈에서 남쪽으로 한 사십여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니까 그것도 제법 먼 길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그런 곳에도 주님의 제자들이, 시돈에도 주님께서 바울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가는 곳마다 믿음의 형제들, 죄수의 신분이고요. 지금 바울, 현재 바울은 죄수의 신분이고 멀쩡해도 불러내기 쉽지 않은 일이죠. 그렇잖아요. 그냥 어, 신분이 제대로 있어 가지고 예수님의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그런 자유로운 여행자의 신분이었으면, 또, 또 게다가 바울이 장막일을 해가지고 부하고 사람들, 제자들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는, 예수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저녁 식사 근사하게 사주면서 차 마시면서 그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로마로 지금 압송되어 가는 신분, 면회도 아니고 잠깐 만남도 아닌데, 율리오라고 하는 이 백부장이 황제의 근위대 소속 장, 장교인데, 로마 시대 때 이 백부장은, 백부장은 로마 군인들보다 열 배의 보수를 받는 정말 대단한, 그 로마 군인들은 일 년 연봉이 천팔백이었거든요. 일 년 연봉이 그 당시에 연봉이 있었다니까요. 병사들이 연봉이 천팔백만 원이었는데 그 열 배면 얼마입니까? 일 년에 연봉이 일억 팔천이에요. 그 당시 이천 년 전에 율, <laughs> 백부장의 월급이 어, 일억 팔천인, 이억 정도 되는 그런 신분의 고, 고위급 장교인 거죠. 군단 로마의 직할 부대, 직할 중에서도 직할이고 최고의 엄선된 그런 청년들을 근위대 병으로 통솔하는 그런 지휘관이 정말 초라하기 그지없는 이 바울, 로마로 압송되어 가고 있는, 로마의 시민권자를 떠나서 그렇게 압송되어 가고 있는 바울에게 대접받게 했다. 그래서 헬라어에 보니까 이 대, 여기 대접이라고 돼 있잖아요. 대접이라고 하는 말, 요즘도 대접이라고 하는 말을 잘, 대접이라는 말은 <laughs> 좀 벌써 지나간 말이잖아요. 그래서 대접이라고 하는 말을 봤더니 돌보다, 돌본다. 대접이 그냥 사람들 뭐 먹고 마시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돌본다, 환대하다, 따뜻하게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따뜻하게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이 년여 수감 기간 동안 지쳐있는 바울에게 쉼의 자리를 마련할 수 있도록 친구들을 만나서 대접받기를 허락해 주었다. 아멘. 지금처럼 통신수단이, 교통의 편리함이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지금 이송해가지고 다 들렀다가 다음 이탈리아로 다음에 보면 무라라고 하는 그 소아시아의 남쪽 항구, 터키의 남쪽 항구에 이제 도착하게 되는데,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서 그렇게 가게 되는데, 구브로 해안을 끼고 이렇게 가게 되는데, 거, 그, 그렇게 가서 이제 배 갈아타고 이제 로마로 가는 그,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언제 그리스도인들이 언제 거기에 바울이 도착할지 어찌, 어찌 알았을까? 그렇지 않아요? 물어 그 이 함선에 타고 있고 그리스식 범선에 이백칠십육 명 탈 수 있는 그런 그, 그 큰 배에 바울이 죄수들과 함께 묶여서 로마로 압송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알고 그 미리서 거기, 우리나라도 지금 이렇게 발달된 상태에서 누가 그 죄수가 실려가면서 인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남쪽 군, 뭐 군산으로 해가지고 목포로 해가지고 거제도로 이렇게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리스도인, 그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때 그때 만나가지고 율리오가 대접받도록 허락해 줄 것을 어찌 알고, 누가 계신 겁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죠. 시돈 사이다라고 하는 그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울을 시원하게 해주셨다. 오늘 우리가 이제 기도하면 내일쯤 비가 올 텐데, 우리가 그 비가 빨리 좀 내려서 이 열기로 가득한 매캐한 사람 죽어가는 다친 피신해야 되는 안동에 있는 사람들이 다 지금 대피해야 되고, 하동까지 지금 세계 문화유산이라고 하는 불타는 그런 위기 속에서 천년 고찰이 막 타고 막 이런 속에서 압송 중에 있는 그 율리오가 바울을 신뢰하고 존중한다는 의미로 하선하여서 교회의 돌봄을 받도록 했다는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숨겨두셔서 숨겨두셔서 어디를 도착하는지 뭐 가는 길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숨겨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을 숨겨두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시원케 하는 역사가, 믿음으로 믿음 안에서 형제된 좋은 친구들에게 위로받을 수 있도록 이해하고 배려하고 큰 힘이 되게 해주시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가는 곳마다 환대와 영접이 가득한 아름다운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